어서 오세요. 세아세아. 아, 퍼클 못하지. 발탄 헬도 안 해본 사람이 어떻게 퍼클을 합니까? 여러분들이랑 즐기려고 열 시에 오픈런 하는 거죠. 야, 되게 멋있게 생겼다. 어, 골드 보상 주네요. 야, 하드가 만 오천 골드. 야, 미쳤다. 아, 이 주에 한 번. 아, 그럼 한 캐릭터만, 한 캐릭터만 갈 수 있는 거구나. 아, 난 다른 캐릭터 다 갈 수 있을 줄 알고 저서서 일오팔공 급하게 허다다 걸려놨는데, 젠장. 자, 익스트림 어디 좀 볼까요? 일단 한 번 초대를 해드릴 건데요. 야, 합방 아닌 합방이랄까? 이 내 방송을 보시다가 방송 시작하신 시청자분이 계시는데 오늘 같이 꼭 가고 싶으시다고 방송 키면서 그래가지고 자, try 재밌게 해보실 분들 한 분 기다렸다가 없으면 그냥 출발할게요. 오늘 아마 별로 없을 거야. 아니, 익탄 try가 못했어요. 아니, 여러분들 우리 발탄 노멀도 하고 하드도 했으면 익스트림도 그냥 할 수 있어요. 몇 시간 구르다 보면은 괜찮아. 아, 여기서 바꿔줘야겠다. 공이속 찾습니다. 어, 저기 공이속 있대요. 감사합니다. 나 이거 꼭 해보고 싶은 거 있었는데. 뭔데요? 뭐야? 아, 나 추방당한 거야? 출발합시다.
아, 들리나요?
아, 잘 들립니다. 좋아요.
아, 좋네요. 이게 어제 헬탄 해보니까 <laughs> 진짜 힘들던데 많이 배우고 왔어요.
아, 저희 이제 점심 먹기 전에 끝납니다. 걱정 마세요.
아, 점심 먹기 전에 파티가 터지나요?
기전이요? 아니,
아,
<coughs>
아,
뭐든 하나 터지겠네.
어, 어, 아, 안 보인다.
아. 어, 아, 저렇게 뜨는구나.
안 아픈데? 뭐지?
아, 괜찮네요.
이거 일단 분열하면 실리안 두 명 맞추는 거 한번 해보죠.
에, 에? 아, 그냥 실리안 쓰면 되는 거죠?
빨강 열두 시,
난입이,
끌고 올게, 끌고
난입 여섯 시.
네.
갈게요.
각 보고 실리안 열두 시에서.
여기서, 여기 위에서, 위에서,
아, 예, 실리안.
열두 시에 열두 시에서.
위에서, 위에서,
아니 열두 시에서
여기요!
위에서, 여기서.
열두 시에서 여섯 시로요.
선생님!
선생님.
<laughs> 네, 괜찮아요.
아, 죄송합니다. 아, 난 빨간색만 맞추라는 줄.
이거 붙지 마요. 돌아요.
자리로.
포지션.
무력화 잠김.
오케이, 무력.
아,
이건 널로?
나이스.
무력 널널하고
아, 좋아요.
어.
이거 모였다가 빼야 될 건데.
이거 열두 시 쪽에 모여있죠?
아.
그 똥을.
아하하. 어서 오세요.
또 뿌려요.
아, 뿌렸어요.
보였어요?
두 번
또 뿌렸어요.
아래로, 여섯 시로.
아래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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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래로.
여섯 시로.
이거 똥 조심.
위.
이별.
스페로, 스페로 씹기.
난입.
어?
아 나이스 수연.
이거 파란색 열두 시에 난입 여섯 시 하죠.
여기서 실리안 쓰면 되죠?
같이 맞춘다는 느낌으로 쓰시면 돼요. 이거 미니맵 보시고.
그냥
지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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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.
아, 됐다, 됐다.
도발 박아놓을게.
됐다, 됐다, 됐다.
썼어요?
나이스. <gasps> 뭐야?
바닥이 아프네.
맞았어요.
이러면 바로 이렇게 도망가거든요, 얘가.
아,
일 번 먹었어요.
이번
삼 번 먹었어요.
둘, 셋, 넷, 오, 육.
사.
아, 아, 됐어요.
칠, 팔.
됐어요.
와, 나이스.
아, 어깨 박으면 다 된다고.
아, 좋아요.
열두 시 쪽으로.
아, 여기 공포, 공포.
어, 이거 여기, 여기요, 여기, 여기, 여기.
세코코 열두 시, 열두 시, 열두 시.
아이고.
예. 그냥 딜, 실리안 쓰면 돼요.
네.
지금?
아하.
이거 도발 잡으면 바로 실리안 쓰면 될 것 같은데.
도발.
네네.
아.
저도요.
지금이다!
바닥 조심.
도발, 도발. 오케이.
오케이, 나이스.
오, 나이스, 나이스.
길 한번 물죠. 어?
아, 이타 안 맞았다.
이타 안 맞아. 이타 안 맞아, 이타.
아, 그.
와우.
이거 공포.
아, 아이, 공포, 공포, 여기, 여기.
오케이, 한 번 더.
나이스.
나이스.
와, 무적 나이스.
이제 죽을 때 됐는데, 슬슬.
오!
나이스!
잡았다.
아.
모름.
네, 이간이, 이간이 몰라요.
진짜 모름, 그거.
나하! 나이스! 세코코 강투!
아니, 내가 단열이네.
아니, 강투 가지고
<clears throat>
워로드는 이게 맞아.
좋아하는 거.
그 섬멸이 맞아. 응.
그리고 저 뭐냐, 그
어.
어.
저 일단 올라가서 저거 이속, 자기 이속 좀 브리핑 해주셔야 되거든요.
아, 이거 자리도 정해야 되고, 돼요,
네.
네, 자리도 정해야 돼가지고.
돼요. 일단 해볼까요? 해주는 사람이
와, 이거 진짜 점심 먹기 전에 끝나겠는데요?
아니, 저기요.
아, 그 발언.
아,
아, 저기요. 그
아, 내일 점심인가요?
아니, 우리 일 관문 바로 원했잖아요. 아, 이 관문 한 삼 차 하면 끝날 듯.
그 여섯 시
네, 나왔어요. 나왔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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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무리하게 하면
뭐야, 뭐야, 뭐야.
뭐예요, 뭐예요, 뭐예요? 똥 빼고
안 돼!
아!
여기로.
어, 맞나?
부식 던져놨어요.
나이스. 네, 파폭 던지고. 나이스. 이제 여기,
아, 나이스.
자, 다섯, 다섯 시 로나 하나씩.
여기 한시, 한시, 한시. 여기 한시도 부셔야 되거든요. 좋아요. 이제 여기로.
오케이.
그럼 일단은 실리안 안 쓰는 방향으로.
자, 자리로.
이리 와! 어디 갔어?
아, 아, 성부, 아, 성부.
아!
어우, 아파, 이거.
어우, 망했는데?
어, 이거 반시계로, 반시계, 반시계, 반시계. 이 마, 거기 조심, 조심, 조심.
정화만, 정화.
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
이거
뭐였지?
이거 마지막에 무조건 이 끝부분 있잖아요. 이게 터지거든요. 그, 그거 잘 보셔야 돼요.
아,
그,
이거 그리고 그 짤기믹들이나 이런 거 휘적휘적하고 찍고 한 바퀴 도는 거 있잖아요.
그렇구나.
그거 맞으면 무조건 슬로우예요. 그거 안, 안 맞아야 돼요.
아, 그래서 느려졌구나. 왠지 이상하더라.
네, 그거. 자, 다시 여섯 시 모여서
자, 다시. 이 자리요, 자리, 자리.
자리로, 자리로, 자리로.
자리로.
이리 와!
정한 자리로.
뭐지?
어?
<laughs>
어이쿠. 이거 뭔가 잘못됐는데?
고, 네.
아,
지금 안으로, 안으로.
또 안으로.
이렇게.
예, 비상, 비상. 어이구!
아!
아니.
아,
그리고 외곽으로
그냥 해요.
어, 누가 내 거 훔쳐먹었어!
아이고.
들어가고.
죄송해요.
어,
아,
내가 먹었어.
현직등?
이, 기믹.
일단 본인 구슬은 본인이 챙겨야 남한테 뺏기면은 이제 본인
예.
네, 알, 네,
잘못인 걸로.
오케이.
알겠습니다.
점심 전에 깬다는 사람, 에휴 참.
아니, 아직 열 시 사십육 분이에요, 여러분.
<clears throat>
에휴, 이거 맥모닝 시켜야겠다 지금.
아직 한, 아, 아, 안 돼.
<laughs>
어어어.
일단 하죠.
어, 뭐야 이거?
버그, 버그.
밀려나야 돼, 위로.
와, 여기 벌써 지형 파괴가, 어, 우리 다 깼네요.
그러네요. 아, 여기서 터지네.
<laughs> 아, 다 깼는데 여기서 죽어버렸네.
아쉽다. <laughs> 어, 잠깐만, 여기 장비 터지나?
저희 이제.